8월 21일 탄생화 짚신나물. 오늘의 탄생화 이야기는 8월 21일의 꽃, 짚신나물입니다. 이름이 참 재미있지 않나요? 짚신과 나물이 무슨 관계일까요? 먼저 짚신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짚신은 오랫동안 우리 조상들이 가장 흔하게 신던 신발이었습니다. 재료는 바로 볏짚. 추수 후 남은 볏짚을 잘 말려 질기게 만든 뒤 손으로 정성껏 꼬아 엮었지요. 짚신은 며칠만 신어도 금세 닳아 없어지는 소모품이었습니다. 그래서 농가에서는 늘 여분의 짚신을 만들어 두었고 멀리 길 떠나는 이에게 짚신을 챙겨주는 풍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고무신, 운동화에 밀려 민속촌이나 박물관에서만 볼 수 있는 사라진 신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짚신에서 짚신나물이란 이름이 나왔습니다. 이 꽃의 이름은 꽃이 아니라 씨앗, 즉 열매의 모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짚신나물의 씨앗은 납작하면서 돌기가 있어 옷이나 짐승털에 잘 달라붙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짚으로 엮은 짚신 바닥과 닮아 있어 사람들은 이 식물을 짚신나물이라 부르게 된 것이죠. 짚신나물은 한국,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 들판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 작은 노란 꽃이 줄기에 차례차례 피며 그 모습은 화려하지 않지만 정겹습니다. 옛사람들은 짚신나물을 약재로도 사용했습니다. 뿌리는 지혈과 해열에 쓰였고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먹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삶아야만 안전합니다. 짚신나물의 꽃말은 추억, 소박한 행복입니다. 길 위에서 지친 사람들에게 잠시 쉼을 주듯 평범하지만 잊히지 않는 따뜻함을 전해주는 꽃이지요. 8월 21일의 탄생화, 짚신나물. 이름 속에는 사라진 짚신의 추억과 고향 들판의 소박한 향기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도 작은 들꽃 하나에서 삶의 지혜와 따뜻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탄생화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